이천시가 산수유 축제장 부근에 산수유 사랑채 한옥을 건립하고 지난 4월 3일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문을 연 사랑채 한옥은 시가 추진하고 있는 농산어촌개발 사업 중 산수유 권역 종합정비사업의 일부입니다. 이번 산수유 권역 종합정비사업은 농림축산식품부의 공모사업으로 지역별 특색과 주민 정주 체계를 감안해 기초생활 인프라를 종합적으로 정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천시는 백사면과 설성면 소재지 종합정비사업을 비롯해 수산권역 단위 종합정비사업 등 4개 권역으로 나눠 일반 농산어촌 개발 사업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일반 농산어촌 지역이 국토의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지만 대부분 생활 환경이 낙후돼 있습니다. 또한 청년층의 도시 진출로 인한 고령화와 인구 감소로 마을 공동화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때문에 이천시는 농촌 지역에 대한 환경 개선과 생활 편익시설을 갖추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문을 연 사랑채 한옥 역시 지역의 특색을 살리고 농촌의 관광자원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건립한 것입니다. 조병노 이천시장은 일반 농산어촌 개발 사업들은 각 지역별 특성을 고려해서 추진하고 있으며 이번에 건립된 산수유 사랑채 역시 해당 지역의 이미지와 잘 어울리는 한옥으로 건립했다고 밝히고 앞으로도 농촌 지역의 활기를 불어넣고 복지와 관광으로까지 연계할 수 있는 각종 농촌 인프라를 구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소득을 창출하는 또 일자리를 창출하는 그러한 우리 산수유 마을을 만들자 해서 올렸는데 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속적 바로 산수유가 아닌가. 이거 잘만 하면 또 우리가 노력만 하면 전국 남자들의 희소식 분명히 만들어낼 수 있다. 우리 함께해서 산수유 마을 많은 분들이 와서 숙박도 이곳에서 하고 세미나도 열고 생산도 해서 소득을 창출하는 그런 마을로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소득을 올리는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이 산수유 마을을, 산수유 권역을 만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외관상의 이 형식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단순한 건물로서 끝나지 않고 정말 내실 있게 잘 이용이 돼서 우리 이천 지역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랑채로 거듭나기를 진심으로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경제 활동에 커다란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산수유 사랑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를 비롯한 의회에서도 산수유 사랑채가 더욱더 성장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면 최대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마을 어귀에 널찍널찍 주추가 놓이고 네모 반듯한 햇살이 그 위로 불려갔다. 뽀얀 광목천에 용과 거북을 맞들어 대들보 올리던 날.